이곳은 고창에 있는 선운사 사찰입니다. 이 감나무를 한번 보시겠어요? 어쩌면 저렇게 높이 이렇게 자랄 수 있을까요? 목탁 소리만 들어도 마음의 평온을 찾습니다. 어딜 가나 사찰에 가면 그냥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는 건 왜인지 모르겠어요. 저 뒤에는 저기 다 동백나무 같은데 동백꽃이 피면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. 이건 배롱나무인데 꽃이 피면 무지 아름답겠죠? 좋은 기운 받아서 나눠드립니다.